연기법.
무명,
무명은 부모의 무명이고 부모의 무명이
행,
행은 부모의 성행위이고 성행위에 의해서 난자와 정자가 만나 엄마 태 속에 태아가 형성되면
식,
보통 3개월이 지나면 청정한 식, 알미 입태한다. 식, 알미 들어오지 않으면 태아는 자연유산된다.
명세,
기간이 지나면 전생에 형성되었던 사념체 업의 무더기가 들어오고 식, 명색, 아기 몸이 엄마 배 속에서 잘 배합되어 최적화된다. 이때 아기의 몸은 전생의 업의 특성에 따라 형성된다.
생, 태어남,
일체, 안이 비설신과 배, 가슴, 생식기, 오장육부의 심과 뇌로 구성되어 있다. 생존 유지를 위한 먹고 숨 쉬고 싸고의 의도가 일어나면 대상과 촉하게 되고
촉,
촉하면 좋거나 싫거나로 분별하게 되고 분별하면
수,
신념처 수념처의 업, 잠재 성향의 의도에 감성 물질로 형성되며 이것이 심념처
애,
배의 가슴, 생식기에 닿으면 탐진치의 잠재 성향의 감정물질, 업, 무더기, 심념처의 가래로 형성된다.
취,
이렇게 일어난 심의 가래는 위로 올라가 내 법념처를 덮어 밀거나 잡아당겨 의미 부여되면 법으로 심어져 형성된다. 이렇게 신수심법 사념체가 형성된다. 이것을
유,
존재, 바와라 이름한다.
노, 병, 사,
사념체 존재를 조건으로 늙음 병듦이 있고 죽게 된다. 죽으면 물질 몸은 지수, 화, 풍, 사대로 분해되고 식, 알문 위로 올라가고 유, 존재, 사념체, 명색은 이곳저곳을 떠돌다 조건이 되어 식이 새로운 몸을 받아 입태하면 업, 명색도 태아에 들어간다. 이 윤회의 과정은 부처님의 사념처 수행을 통하여 해탈할 때까지 반복된다. 이것이 부처님의 연기법이다. 풀어 설명하면 연기법은 식, 알미, 명색, 신수심법의 무더기와 어머니 뱃속에서 만나 아기 몸과 하나 되어 같이 성장하여 이 세상에 태어나 생존하면서 과거 전생의 업을 기반으로 촉수에 취하면서 더 증장된 존재 이유를 형성시켜 이 세상에 살다 죽고 저 세상에서 다시 이 세상으로 태어나는 과정을 천안통의 지혜로서 관찰하여 성취하신 지혜이다. 전순환 윤회의 과정은 식, 알미 신수심법 사념처를 조건으로 윤회하며 사념처를 부처님의 유일한 해탈수행법인 사념처 수행으로 신수심은 사마타로 소멸하고 법념처의 법들을 위빠사나 무상, 고, 무아로 해체하여 해탈하는 과정이다. 연기의 순간은 청정한 식, 알미, 업, 명색과 만나 오염되어 족쇄되어 유깁, 생존 유지를 위하여 촉하여 좋거나 싫거나로 분별하여 감성물질의 업, 잠재 성향의 무더기로 형성되고 이것이 배, 가슴, 생식기에서 괴롭거나 즐겁거나로 분별되면 감정물질 가래의 무더기 심념처로 형성된다. 이것이 뇌, 법념처를 덮어 밀거나 잡아당겨져 의미 부여되면 법으로 취해진다. 이렇게 촉수에 취된 것을 유, 존재, 바와라 하고 새로운 사념처로 형성된다. 이것이 순간 연기이다. 역관은 이 자리에서 신수심법의 내업, 무더기를 사마타 위빠사나 하는 것이 역관이다. 이 외의 다른 논리는 가짜이다.